이제 다 함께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새날 새 아침을 주님께 예배드리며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겸손한 마음 주셔서 이제는 주님 없이도 계획하고 잘 살아갈 수 있다 자만하지 않게 하시고, 나는 믿음이 충분히 있다, 말씀에 대한 지식이 충분히 있다, 주님을 충분히 사랑한다 말하다 실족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한순간도 바로 설 수 없음을 깨닫기에 이 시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리며 함께 하시는 주님의 도우심만 구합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오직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오늘 하루도 우리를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48장, 새 찬송가로는 447장, 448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봉사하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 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주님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안팎에 있으나 주 나를 돌아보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 안에 늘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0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92면 신명기 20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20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네가 나가 대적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민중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희가 싸울 것이 가까이 가거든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날 너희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인하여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대적을 치고 너희를 구원하시는 자니라 할 것이며. 아멘. 할렐루야. 월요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주위 분들과 주의 평강을 기원하며 샬롬으로 인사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샬롬, 샬롬. 우리는 오늘도 각자의 자리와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여 살아갑니다. 어떤 위치, 어떤 자리에 있든지 그러나 공통적으로 말하는 문장들이 있는데 그게 뭔가 사는 게 전쟁 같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말하고 사십니까? 아침에 눈 뜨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살아가면 되는 것이 아니고 정말 만반의 준비를 갖춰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도 두려운 게 하루하루의 삶이고, 또 그렇게 살아가다가 긴장하며 살아가다가 자칫 잘못하여서 살짝만 미끄러져도 훅 갈 것만 같은 것이 우리의 인생이고, 그래서 인생은 전쟁과 같습니다. 최근에 갤럽이 조사한 기사를 읽은 게 있는데요. 내용은 생활평가 지수였습니다. 질문의 내용이 뭐냐 하면은 현재 당신의 삶 그리고 미래의 삶이 고통스러울 정도로 나쁩니까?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정말 현재의 내 삶, 미래의 내 삶이 고통스러울 정도로 나쁘다라고 응답한 사람이 5.6%였다고 합니다. 최근 조사인데요. 갤럽이 관련 지수 평가를 한 게 2008년도부터라는데 지금까지 나온 지수 중에 최고로 높았답니다. 6%도 안 되니까 뭐 별것 아니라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미국 전체로 따지면은요, 미국 성인 가운데 1,400만 명 정도가 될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사는 게 전쟁 같으십니까? 실제 전쟁이든 전쟁과 같은 삶이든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신명기 20장 1절은 그 답을 이렇게 말하더군요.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가 나가 대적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민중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실제 전쟁이든 전쟁과 같은 삶이든 그것을 맞닥뜨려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가?
어떻게 겁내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 된다라는 겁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 편이시는 하나님. 도대체 하나님이 어떤 분이길래 나와 함께 하시고 내 편이라는 그 사실만으로 안심하며 겁내지 않고 살 수가 있는가? 방금 전에 읽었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내신 그 하나님. 당대 가장 강력한 나라였던 애굽 이집트였습니다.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 지경에서 하나님의 전적인 능력으로 그들을 구원하여 내셨다는 거죠. 환경이, 숫자가, 조금 전에 읽은 성경에서는 말과 병과 민중이 너무 많다 할지라도 상관없이 오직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다는 그 사실만으로 우리는 안심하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크신 하나님에게는 환경이, 숫자가 별 상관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전쟁의 승패는 우리는 환경이요, 숫자의 상관이 밀접하다 말하지만은 실제로 성경이 말하는 전쟁은 그 숫자와 상관이 없었습니다. 가장 확실한 예가 역대하 20장의 사건인 것 같습니다. 모압 암몬의 정말 큰 무리라고 적혀 있던데요. 큰 무리가 침공해 왔습니다. 온 나라가 뒤집혔죠. 겁이 났고 당시 왕 여호사밧이 온 유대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이 역대하 20장에 나옵니다. 모든 것이 열세인 상황. 전쟁 같다니까 실제로 전쟁이 터졌고 정말 죽을 것 같은 상황입니다. 그때 해야 하고 할 수밖에 없는 거는 도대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이 그 상황이고 왕이라면은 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많은 경우 우리는 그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을 찾을 때가 많습니다. 그것도 눈이 빠지게요. 좀 더 큽니까? 그러면은 도와줄 나라를 눈이 빠지게 찾겠죠. 기다리겠죠. 나 실제로 눈이 빠지게 기다려도 그 모든 것이 허사일 때가 대부분 아니었습니까? 이런 상황을 잘 말해주는 것이 예레미야 애가 4장 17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 눈이 상함이여 우리를 구원치 못할 나라를 바라고 바라보았도다. 새번역 굉장히 적나라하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한번 같은 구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도와줄 사람을 우리가 눈이 빠지도록 기다렸으나 허사였다.
우리를 구하여 주지도 못할 나라를 우리는 헛되이 바라보고만 있었다. 어쩌면은 저와 여러분의 상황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눈이 빠지도록 도와줄 그 사람, 그것들을, 그 나라를 바라봤는데도 허사였던 모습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럼 도대체 우리는 그런 상황에서 뭘 바라봐야 될까요? 역대하 20장 가운데 여호사밧의 기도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역대하 20장 12절 말씀인데요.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전쟁 같은 인생이든 전쟁이든 도대체 뭘 해야 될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능력 없을 때가 너무나 절실하게 깨닫게 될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그냥 죽으라고요? 아니요. 오직 주만 바라봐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항상 기도 중할 때도 말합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그렇게 고백은 하지만은 잘 못 깨달아서 한쪽에 그냥 고이 모셔둔 하나님은 아닙니까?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의지합니다. 하나님 믿습니다라고 말을 하지만 실제 어려움에 닥쳤을 때에 의지하지도 않고 사랑하지도 않고 도움을 구하지 않는 하나님은 아닙니까? 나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이제라도 늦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제라도 늦지 않았다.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저 함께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능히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기꺼이 도와주실 그 전능하신 하나님만 이제라도 바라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미가서 7장 7절은 말하죠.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를 들으시리로라. 그 하나님을 우러러보고 바라볼 때 하나님은 들으시고 구원하여 주십니다. 그런 간절한 기도와 금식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야시엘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역대하 20장 15절과 17절인데요. 화면을 보시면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시엘이 가로되 온 유다와 이스라엘 예루살렘 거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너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큰 무리로 인하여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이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항오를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전쟁은 숫자 싸움이 아닙니다. 전쟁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문제는 뭔가? 숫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시는가를 똑바로 바라보고 확인하고 믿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누구와 함께 하십니까? 17절을 말했죠. 너희와 함께한 하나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전쟁 같은 인생이든 전쟁이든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이유가 뭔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고 나를 도와주신다. 그 하나의 사실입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것만으로는 충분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신명기 20장 4절은 이렇게 말하는 거죠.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대적을 치고 너희를 구원하시는 자니라 할 것이며. 그렇습니다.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대적을 쳐 승리케 하시는 분입니다. 로마서 8장 31절이 말하듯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그 말 딱 맞지 않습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이 사실을 확인할 때 우리가 그러면은 갖춰야 될 모습은 뭐가 있을까요? 적 지금 눈앞에 있습니다. 그것은 어쩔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닫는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변화되어야 되고 변화될 수가 있는가? 오늘 본문 신명기 20장 3절 말씀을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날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인하여 놀라지 말라. 대적은 앞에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엄청납니까? 엄청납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갖춰야 될 모습은 뭔가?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 말며 떨지 말며 놀라지 말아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효력으로 가지려면 뭘 해야 되는가? 되게 단순한 문제죠. 믿어야 한다는 겁니다. 믿어야 한다. 뭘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다.
무슨 말이냐면 진정한 적은 외부에 있는 게 아닙니다. 환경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전쟁의 적은, 전쟁 같은 인생의 적은 어디에 있는가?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함께 하심을 믿느냐 못 믿느냐의 문제라는 겁니다. 자꾸 우리는 환경을 바라봅니다. 저 환경을 없애주십시오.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능력을 주십시오. 자꾸 외부로 그 원인을 돌리는데 실제는 하나님이 내 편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믿느냐 안 믿느냐의 차이는 실패냐 성공이냐, 승리냐 아니면은 지는 것이냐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신약에서는 그것을 이렇게 표현하더군요. 요한일서 5장 4절과 5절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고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뇨? 누가 세상을 이긴다고요? 하나님께로서 난 자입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가 그러면 누굽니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 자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길래? 승천하시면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세상 끝날까지 어디를 가든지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를 믿는 자, 그 믿음이 있는 자가 세상을 능히 이긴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전쟁 같은 인생 살아갈까 싶어서 걱정이십니까? 그래서 세상을 이길 힘 달라고, 물질 달라고, 사람 붙여 달라고 그거 바라보고 이 자리에 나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정작 고통스러운 세상을 이기려면은 그것을 얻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믿어야 될, 바라보아야 될 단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뭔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겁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능히 이기시고 대적을 치시는 하나님이 내 편이고 나와 함께 한다는 그 사실을 믿을 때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전쟁의 성패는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마음, 믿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시겠습니까?
오직 하나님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감으로 주께서 주시는 승리를 맛보길 원하십니까? 전쟁은 저와 여러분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봄으로 주께서 쥐어주시는 승리를 맛보고 평화, 기쁨을 누리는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동행함으로 승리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 우리 샬롬교회와 가정과 직장과 사업, 자녀들을 붙잡아 주셔서 세상을 바라보며 헛되이 도움을 바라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만 바라봄으로 승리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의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주의 영광만을 드러내게 해달라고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항상 나와 함께 하시는 숨결보다 더 가까운 주님의 임재를 날마다 매 순간마다 경험하길 원합니다. 오직 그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께로부터 도우심과 구원과 승리를 맛보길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다른 것에 눈 돌리지 않고 주님만으로 만족하는 오늘 하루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